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자, 여러분, 이천십구 년이 드디어 다 끝나고 이천이십 년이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공이공 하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십니까? 저처럼 원더키디가 생각난다면 아재라고 하네요. 아, 나 원더키디 왜 알지? 자, 어쨌든 이공이공 하면 원더키디가 생각나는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공이공 원더키디가 되게 공상과학 만화였잖아요. 그럼 그때 당시 원더키디를 한번 우리가 추억을 해보면서 그 이천이십 년의 세계와 지금은 어떻게 다른지, 공통점은 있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더불어서, 어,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트렌드는 과연 무엇인지 뭐 그런 것도 살짝 준비를 해봤어요. 자, 먼저 이공이공 원더키디. 아, 이공이공. full name은 이공이공 우주의 원더키디였습니다. 저는 그냥 이공이공 원더키디인 줄 알았는데, 어, 이게요, 저는 한 천구백구십 년 정도인 줄 알았는데 만들어진 건 천구백팔십구 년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이고, 어, 주제가는 소방차가 불렀다고 해요. 주제가가 기억이 안 나. 주제가 어떻게 되죠? 저는 오히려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그거는 생각나는데, 은하철도 구구구는 생각이 나는데 이공이공 원더키디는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저도 그냥 이 만화에 대해서 주인공 아이캔하고 예나는 좀 기억이 나고 그런 캐릭터 뭐 연필깎이 이런 건 봤던 것 같은데 이 만화 자체를 겁나 찍고 재밌다, 꿀잼이다 이러면서 재밌게 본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우리 오빠는 재밌게 봤는데 나는 노잼 이러면서 <laughs> 별 재밌게 안 봤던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어린아이들에게 공감을 살 정도로 완전 꿀잼은 아니었던 것 같고 좀 그 특유의 암울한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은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이공이공 원더키드는 어쨌든 천구백팔십구 년에 만들어진, 어, 그런 애니메이션이고요. 케이비에스와 세영동화에서 같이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십삼 회에 걸쳐서 이제 방영이 됐는데요. 이 원더키드를 만들었던 그 작, 어, 그 작가님이 아니라 그 저 감독님이라고 해야겠죠. 저 원더키드를 만들었던 분이, 감독님이 김대중 감독님에서 깜짝 놀라서 설마 했는데 대통령은 아니고요. 동명이인으로. 이 김대중 감독님은요, 어, 최근에 이천십칠 년에 별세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요, 이제 이 원더키디가 처음에 방영됐을 당시는 공상과학 만화로 꽤 무거운 주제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뒤늦게 너무 시대를 앞선 작품이었다, 천재적인 작품이었다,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어, 정말 이렇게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원더키디의 그 주제는 어떤 내용이냐면요. 여기 소개해보면 우주전함 수색대와 외계군단의 전쟁 이야기. 아, 저도 희미하게 기억이 나지만 마지막 회에 아주 대작 같은 마지막에 막 그 우주인들하고 막 그런 전쟁씬 이런 거 좀 멋있었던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이 내용 자체가 이제 이천이십 년에 지구에 사람이 너무 많아진 거야. 폭발적인 인구 증가로 막 자원도 다 고갈되고 지구가 너무 환경 오염이 됐어. 그래서 지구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거야. 지구가 멸망하기 일보 직전이어서 이 아이캔의 아버지가 탄 그 독수리호가 행성을 탐사해서 지구 대신 살 수 있는 행성을 탐사하기 위해서 떠납니다. 근데 돌아오질 않아요, 독수리호가. 그래서 우주 항로에서 실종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들인 아이캔이 아버지를 찾기 위해서 옛날 그런 만화들의 어떻게 보면 거의 다 모티브라고 할 수 있죠. 엄마 찾아 삼만리, 하니 엄마를 위해서 달릴 거야 막 이러면서 막 다 엄마를 찾고 아버지를 찾고 막 그런 그 은하철도 구구구도 그런 식의 정서죠. 우리의 그 부모님에 대한 <laughs> 사랑. 어쨌든 아버지를 찾기 위해서 아이캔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수색대에 몰래 탑승을 해서 수색대원으로 활약하는 그런 이야기가 은하철도 구구구가 아니라 <laughs> 죄송해요. 이공이공 우주의 원더키디 그리고 주 내용이고요. 여기서 이제 주인공 이름이 아이캔으로 나와요. 기억이 나요. 아이캔. 그거는 정말 Yes, I can! 그 I can, 난 할 수 있어! 그래서 띵띵 딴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공이공 원더키디는 처음에 딱 나왔을 때는 스토리가 워낙 파격적이고 막 지구가 멸망하고 새로운 행성을 개척하고, 그래서 좀 당시 국내 설정에서는 우리들은 그때 당시 아주 유치한 거, 꽃향기를 맡으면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붕붕 이런 거 좋아하고, 요즘 아이들도 막 뽀로로나 좀 약간 유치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우리한, 우리의 유치한 감성에는 좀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크게 인기를 얻지 못했었는데 이제 국내보다는 해외로 나가서 오히려 일본에 수출해서 크게 대박이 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호평을 받았는데 유럽에서는 이제 프랑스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에서 그 유명한 일본의 아키라가 일 위를 하고 원더키디가 이 위를 기록했다고 해요. 아키라는 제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오토바이를 타는 그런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기억하시나요? 일본 애니메이션은 뭐 인정해야죠. 워낙 또 우리도 옛날에 일본 애니메이션 많이 보고 자랐죠. 은하철도 구구구도 그렇고 미래소년 코난도 그렇고. 자, 어쨌든 이 원더키디는 시대를 잘못 태어난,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더 삼십 년 정도 너무나 앞서갔던 그런 작품이었기 때문에 다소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김대중 감독의 작품으로는 또 은비까비도 있습니다. 은비까비도 뭔가 우주, 우주에 관련된 그런 만화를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방영 당시에는 크게 대박이 나지 않았어요. 어, 한번 이 등장인물들을 쭉 보시면 여러분들 뭐 기억이 새록새록 나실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아이캔하고 예나하고 코니, 어? 코니 약간 도비랑 비슷해, 그쵸? 코니.
그리고 코보트, 코보트가 되게 인기가 많았었어요. 나머지는 그냥 가물가물하다. 그레이스 대령은 왜 벗고 있지? 어쨌든 <laughs> 별로 다 기억이 안 나고. 뭐 예나 할머니 뭐야? 이거 빨간 그 사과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백설공주 마녀 느낌인데? 낯설어. 별로 기억이 안 나. 저는 그냥 아이캔 예나 정도만 확실히 기억이 나고, 진아도 기억이 날랑말랑. 아무튼 코보트 기억나고. 그런데 딱 이것만 보더라도 이게 이천이십 년이라고? 어, 지금의 감성 아니죠? <laughs> 그리고 되게 이천이십 년보다는 이천이백 년? 이천이백 년이어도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아. 한, <laughs> 한 삼천, 삼천삼백 년, 이공이공이 아니라 삼공삼공으로 해야지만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았을까. 그런 진짜 너무 많이 앞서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의 이천이십 년은 막 이런 우주비행을 하고 막, 막 행성 탐사를 하고 새로운 행성을 개척하는 그런 시기는 아니죠. 하지만 새로운 행성을 이제 개척하자는 그런 이야기는 요즘에 솔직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지구 온난화 때문에 지구가 점점 환경오염이 심각해지고 있고 각종 협약을 맺고 있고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스물스물 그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걸 보면 이 스토리 자체는 정말 앞서갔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여기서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 헬리경, 이 헬리경이 뭔가 새로운 물질을 만듦으로써 이 사람 때문에 여러 가지 스토리가 전개가 되는데요. 여기서 이 헬리경이 로봇들을 만들면서 그런 인공지능 마이크로칩 연구의 선구자로 이 헬리경이 연구 중에 하드론 에너지라는 걸 만듭니다. 그 하드론 에너지는 화석연료와 원자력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에너지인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요즘하고 조금 연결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주 대표적인 우리가 제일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지구온난화 문제 때문에 화석연료 사용하지 말고 새로운 에너지, 뭔가 이제 환경오염을 유발하지 않는 신재생 에너지 계속 개발하고 있잖아요. 뭐 조력, 풍력, 뭐 태양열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수소 에너지부터 그런 다양한 에너지가 나오는 것처럼 바이오 에너지라던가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드론 에너지라는 신에너지를 만들었다는 그런 부분도 천재적인 구상이 아닌가. 어, 김대중 감독님 이름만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약간 요즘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좀 앞서갔고, 나머지 막 복장이나 막 우주행성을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런 부분은 지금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공이공 원더키디는요, 이렇게 세계로 수출돼서 오히려 외국에서 되게 인정을 받았고, 아마 외국에서 지금 다시 재평가해도 와, 이거는 희대의 정말 갓딩작이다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재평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체도요, 지금 봐도 와, 완전 구려 이 정도가 아니라 꽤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건 뭐 원더키디 협찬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의 의미를 가지고 천구백팔십구 년의 원더키디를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뭐, 뭐 케이비에스 옛날 티비라는 곳이 있대요. 거기서 스트리밍을 한다고 합니다. 뭐 저도 한번 보고 싶어요. 왜냐면 그때는 이해 못했지만 지금은 와, 이게 천구백팔십구 년에 만들었던 작품이라고 하면서 무릎을 딱 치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천이십 년에 다시 보는 이천이십 원더키디. 팔십구 년, 천구백팔십구 년 과거로 거슬러 볼 수 있는 뭐 그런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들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유튜브가 일월 일일 전에 올라가야 될 텐데. <laughs> 저 어쨌든 원더키디가 그때 당시 이렇게 화제의 가띵작이었다. 자, 그리고 나서 오히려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 왕구류로 계속해서 우리의 머릿속에 남아있죠. 내 짝꿍이 이거 썼던 것 같아. 코보트, 코니, 그쵸? 아, 익숙해요. 연필깎이, 이 샤파오 연필깎이는 여러분들 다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이거 아니면 철도 모양, 칙칙폭폭, 기차 모양이라던가 요거 요거 되게 요게 제일 잘 깎였어. 와, 이거 나중에 쓰다 보면은 자꾸 이렇게 이 느슨한 부분, 요 부분이 망가져가지고 자꾸 슉 닫아지고 막 그랬었는데 웬일이야, 웬일이야. 자, 그랬었고요. 저는 이 이공이공 원더키디가 너무 시대를 앞서간 그런 가띵작이었다, 안타깝다, 대작이었는데 너무 앞서갔다는 부분에서 딱 이 작품이 생각이 났어요. 바로 워터월드. 저는 워터월드 볼 때도 오, 저, 그럴, 그럴싸한데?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 저는 케빈 코스트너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보디가드 영화를 보고 이 코스트너 오빠에게 반했기 때문에 저는 되게 감동적으로 봤는데 이 영화는 그때 당시 완전 망했거든요. 케빈 코스트너의 전 그 재산을 투자해서 만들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감독이 돼서 만들었는데 폭망했어요. 하지만 이 영화가 요즘에 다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화의 세계관과 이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해수면이 상승하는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미래를 예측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영화에서 보면은 이제 땅을 찾아다니는 거야. 지구온난화 때문에 다 바다야. 그래서 바닷물을 막 희석해서 먹고 막 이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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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탈하고 막 그런 해적이 나타나는, 그래서 결국에는 땅을 막 만나게 되는 막 그런 영화였던 기억이 나는데, 이런 워터월드처럼 시대를 잘못하고 나서 이제 너무나 앞서간 작품이어서 나중에 재평가받는 그런 영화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더키디도 그런, 어, 희대의 작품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은하철도 구구구, 뭐 이공이공 원더키디, 그리고 뭐 미래소년 코난을 보시면 다 연도가 비슷비슷합니다. 은하철도 구구구는요 이천이백이십일 년이에요. 일 년 앞서요. 이공이공에서. 아, 이천이백이니까 이백 년, 이백일 년 이후네요. 은하철도 구구구는 이공, 이천이백이십일 년, 원더키디는 이공이공 년.
어, 코난은 이천이십팔 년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욕을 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시기여도 그 만화 속에 나오는 배경은 아닌 것 같아요. 은하철도 구구구는 어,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막 그 은하수를 건너며 이렇게 기차가 막 좀 상상 속의 그런 애니메이션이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공이공 원더키디는 이제, 이제 곧 이천이십 년인데 음, 공통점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우리의 삶의 그런 부분은 확 변하지 않은 것 같고, 엄청 변한 건 얘네들 스마트폰이 아닌가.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다 하고, 이 우리가 평소에 컴퓨터에서 앉아서 했던 것들을 다 이 손안에, 얘만 엄청나게 발전을 했고, 그 다음은 뭐 에이알, 브이알 산업이라던가 아니면 뭐 드론? 뭐 그런 거? 택배? 이제 야식 산업? 배달의 민족? <laughs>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빨리빨리 배달해주는 뭐 그런 거라던가. 뭐가 엄청나게 발전했을까요? 케이티엑스? 뭐 그런 정도 아닌가. 어쨌든 아이티 산업이 가장 많이 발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아이티 문명만 엄청 발전했지만 우주 항공산업? 저, 저도 솔직히 제가 나중에, 내가 나중에 결혼할 때쯤 되면은 나는 달나라로 신혼여행 가야지 막 이런 생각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였죠. 지금도 달나라 가는 건 어려우니까 달나라 가서 뭐 하겠어요. 신혼여행 <laughs> 가가지고. 어두워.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크게 뭐 원더키디의 그런 모습은 구현되지 않았다. 결론적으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아쉬워서요. 이공이공 하면 원더키디가 생각나면 완전 아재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트렌드, 트렌드 아재가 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천이십 년에는 좀 더 아재틱하지 않게 트렌드에 한번 따라가 보자라는 마음으로 트렌드를 조사해봤습니다. 이천십구 년은요, 뉴트로가 유행이었대요. 그리고 레트로 감성에 좀 새로운 요즘 또 감각이 접목돼서 그걸 뉴트로라고 하는데, 이천이십 년 그런 트렌드는 무엇일까를 누구한테 앙케이트로 물었냐면 Z세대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Z세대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초반에 출생한 세대를 Z세대라고 한다고. 처음 들었어. Z세대. 저는 밀레니엄 세대예요. 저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출생한 시기는 밀레니엄 세대라고 합니다. X세대는 뭐지? 우리 오빠가 X세대인가 그럼? X세대, 뭐 N세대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요즘은 Z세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Z세대가 얘기하는 이천이십 년 트렌드 궁금하시죠? 이걸 아셔야지 어디 가서 아재 소리 안 듣습니다. 어, 뭐 다 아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아는 척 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요, 이거라고 해요. 다만추. 다만추. 어, 저는 다양한 만남 추구인 줄 알고 어, 뭐야 이랬는데 다양한 삶을 <laughs> 만나는 거. 어, 예, 다만추는 다양한 삶을 만나는 걸 추구한다. 바로 에스엔에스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 다만추는 에스엔에스로 우리의 타인의 삶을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한테 작업을 걸라고 해도 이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 이 사람의 평상시 라이프 스타일을 다 파악을 하고, 그리고 또한 다양한 삶을 만난다는 것은 이퀄 다양한 직업을 만난 걸로 연결이 돼서 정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엔잡러가 또 유행이라고 합니다. 엔잡러. 저도 엔잡러거든요. 저도 이제 비제이도 하면서 유튜버기도 하면서 인간 강사기도 하면서 뭐 여기저기 강의도 다니고 막 지방 행사도 뛰고 리포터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나의 정체성이 흔들릴 때가 많은데 저도 엔잡러가 맞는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의 엔잡러나 그리고 또한 다양한 삶을 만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가족 관계도 옛날에는 꼭 그 혈연 가족들만 모여 살았다면 요즘에는 이런 쉐어하우스라든지 이런 동거인, 뭐라, 뭐라 그러지? 그런, 그런 동거가 아니라 그 뭐지, 그 막, 어, 룸메이트 이런 식으로 하면서 분자 가족이라는 형태가 나타난대요. 그러면서 모르는 사람들하고도 같이 숙박을 하면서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막 순례길 같은 데도 막 같이 다니고 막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그렇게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 뭐 이런 분자 가족 같은 다양한 유형의 다만추, 다양한 만남 추구가 아니라 다양한 삶을 만나는 걸 추구하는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게 이천이십 년 또 트렌드라고 하고요. 또한 또 뭐가 있냐면 후렌드, 후렌드라는 게 있습니다. 후렌드. 후렌드는 뭐냐면요. 어, 프렌드의 구린 발음 후렌드가 아니라 더블유에이치오와 어, friend, who와 프렌드를 이제 만나서 누구와도 친구가 되는 시기. 이것도 역시 에스엔에스와 관련이 있는 건데, 어, 우리나라는 기존에 유교적인 사회가 있, 약간 틀이 있었기 때문에 유교적인 틀로 어른과 아, 어린아이와 뭐 그, 아, 선생님 뭐, 뭐 이렇게 막 서로 친구가 되기 힘들고, 옛날에는 선생님의 그런 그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 이러면서 친구라는 게 말도 안 됐는데, 이제는 나이를 좀 벗어나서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후렌드 시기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 어, 뭔가 이제 평소 잘하는 지인보다, 요 말은 어떤 거냐면 너무나 친한 지인, 이런 자주 만나는 이런 뭐 이런 동창 이런 지인도 있지만 오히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기랑 코드만 잘 맞는다면 뭐 이렇게 서슴없이 실시간으로 다이렉트를 보내기도 하고 동호회 활동도 많아지고 잠깐 만났다가 또 금방 사라지는 이런 휘발적인 만남과 관계에 오히려 더 만족을 한다라는 거죠. 요런 부분은 여러분 뭐 머릿속에 혹시 뭐 원나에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친해졌다가 또 딱, 또 그냥 그 관계가 끊어지기도 하고 또 이 사람이랑 또 친해지기도 하고, 우리는 옛날에 친구라는 것은 평생 친구 이렇게 갔잖아요. 요즘은 그러지 않고 잠시 이제 친해졌다가 또 필요해서 또 이렇게 만나는 비즈니스 관계적인 건가? 저도 후렌드의 마인드가 좀 잘 와닿지 않습니다. 친구는 평생 친구 아닌가요? <laughs> 어쨌든 쉽게 친구가 되고 또 쉽게 또 휘발성으로 또 없어지는 또 그런 식의 후렌드가 나온다고. 좀 더 쿨한 친구 관계인가요? 음, 저는 잘 공감이 가지 않는데 아재인가 봐요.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은 알 것 같아요. 정말 나랑 친한 친구에게는 이렇게 고민 상담을 못해도 오히려 에스엔에스 친해진 사람하고 편하게 대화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가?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후렌드. 음, 자, 어쨌든 그 다음은, 이 다음은 이제 선취력입니다. 선취력이라는 부분은 뭐냐면요. 이 Z세대들은 촛불을 들었던 경험이 있으며 그들이 정치에 참여함으로써 뭔가 변화를 이제 느낀, 본인들이 그러니까 뭔가를 이루, 이뤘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먼저 행동해서 선한 변화를 이끈다. 그래서 정치적인 부분에서도 사회 참여를 통해서 이 변화를 경험한 세대이기 때문에 기꺼이 뭔가 사회 변화에 힘을 보태고, 그리고 이런 정치적인 뿐만이 아니라 기부나 이런 모금, 그리고 대학에서 뭔가 새로운 대학 술자리 문화라던가 대학 어떠한 문화라던가 이런 부분에 아주 적극적으로 깨어있는 행동을 하고 참여하는 뭐 그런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취력, 먼저 행동해서 선한 변화를 이끈다. 이 말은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정치적인 무관심이 좀 덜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또 보고 있고요. 마지막은 이 부분은 저는 이거는 좀 공감이 되더라고요. 바로 클라우드 소비 시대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이제 우리가 이천십구 년까지 욜로, 그리고 소확행 이런 문구가 아주 유행을 했죠. 욜로, 지금 현재를 즐겨라, carpe diem 같은 그런 거죠. 그리고 소확행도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치킨, 뭐 달달한 마카롱, 뭐 이런 것들, 내가 좋아하는 음식, 그리고 뭐 낮잠, 뭐 이런 식의 본인이 좋아하는 그런 행복들이 이제는 그런 행복을 쫓는 사람들에게 다다익선이라는 거죠. 꼭 내가 그것을 구매하지 않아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유 문화가 클라우드 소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나 제약 없이 연결된 공유 소비를 선호한다. 뭐 이렇게 자전거를 공유한다던가, 아니면 여러분 킥보드 있죠. 강남권에서는 킥보드를 공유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 뭐더라? 카카오인가? 아무튼 이런 걸로 이렇게 바코드로 해가지고 킥보드를 공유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공유하면 돼라는 그런 부분. 그래서 이제 뭔가 부담을 덜 수 있는 그러한 소비 형태, 다다익선, 클라우드 소비가 또 이천이십 년 트렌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이십 년 트렌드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이 가시나요? 어, 어떤 부분은 공감이 가고 어떤 부분은 좀 낯설기도 한데, 요런 게 바로 요즘 감성. 우리 어디 가서 아재 소리 듣지 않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 트렌드를 장착하고 새로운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공이공 원더키디가 아니라 <laughs> 이공이공 뭔가 미래지향적인 삶을 이천이십 년에 사셨으면 좋겠고요. 어, 올해도 이천십구 년에도 한나TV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천이십 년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 구독, 좋아요, 알람 <laughs> 부탁드리고요. 자, 이천이십 년 새해에도 저도 새로운 재밌는 컨텐츠로 많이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